검찰이 이재명 대표가 받고 있는 세 가지 의혹 가운데 백현동 개발 의혹을 먼저 불구속 기소했습니다. 성남시장 재임 시절 브로커이자 측근인 김모 씨 로비에 따라 민간 개발업자에게 각종 특혜로 천삼백억 원 넘는 이익을 몰아주고 성남시엔 최소 이백억 원의 손해를 끼쳤다는 배임 혐의입니다. 시정을 농단한 사건으로 규정한 검찰은 이달 초 시작된 대장동 위례 의혹 재판과 범행 구조가 유사하다며 법원에 두 재판의 병합을 요청했습니다. 검찰이 물증을 확보했다고 판단하고 있는 위증교사 의혹은 이번 기소 대상에선 빠졌습니다. 검찰 관계자는 이 대표 사건의 본류에 해당하는 백현동 의혹을 먼저 기소했을 뿐 수사가 마무리된 위증교사 의혹도 조만간 처리할 거라며 영장 재청구가 아닌 불구속 기소 방침을 시사했습니다. 대북 송금 의혹 역시 보강 수사가 필요한지 여부를 곧 결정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모두 기소가 되면 이 대표는 매주 또는 격주로 열릴 네 개 이상 재판에 모두 출석해야 합니다. 다만 내년 총선 전까진 어느 하나라도 일 심 결과가 나오기 어렵다는 게 법조계 분석입니다. 민주당은 이 대표 기소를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결과를 덮기 위한 정치검찰의 정적 죽이기로 규정하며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. 에스비에스.